안녕하십니까. 한강리치 부동산 나승성 대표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제가 그동안 제 유튜브를 보시면 여기에다가 나승성을 치면 제 유튜브가 뜨거든요. 여기 우리 구독자분들 좀 봐주시면 좀 구독을 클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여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보시다시피 제가 요즘 이제 동양철학 이 강의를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원전 강독, 적천수 첨이라고 하는 고전 강독, 원전 강독도 제가 하고 있고요. 이걸 보시고 이제 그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이 분야를 집중할 건데, 그러다 보니까 얘가 요즘 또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외에는 큰 이슈가 없어가지고 블로그에 제가 별로 걸지를 않는데, 오늘 블로그를 보니까 32,000명 정도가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나는 이해가 안 돼요. 보통 때 한 2,000명 전후 많이 들어와야 하는 4, 5,000명인데 32,000명 정도가 들어와서 저도 깜짝 놀래가지고 무슨 일인가 싶어서, 보시면 제가 크게 뭐 올린 내용이었거든요. 어제 영화 보고 나서 성명학 관련된 그 동양철학 관련된 내용을 제가 옮겨드렸고, 기방도령 뭐 이런 거 영화 하나 보고 특별한 내용이 없었는데, 오늘 제가 신문기사를 하나 올려드리긴 했어요. 이제 조합장이 책임져라. 그게 뭐냐면 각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그동안 사업을 지지부진하게 이끌었던 조합장의 책임을 물어서 조합장을 해임을 하는 그런 동네가 그런 재개발이라든가 재건축이 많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둔촌주공이라든가 반포주공 1단지, 뭐 원베일리, 은마아파트, 뭐 흑석 3구역도 나와 있어요. 보면 조합장 해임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나오는데 동작구 흑석 3구역을 보면 11일 총회에서 기존 조합장을 해임을 했대요. 그래서 지지부진했던 사업 속도에 대해서 책임을 묻고 분양가 상한제 시행 전 일반 분양을 끝낼 수 있는 추진력 있는 조합장을 선출해야 되는데 의견을 모으고 있다. 근데 이제 기존 대부분의 조합원 입장은 어찌됐든 빨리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기 전에 최대한 높은 가격으로 일반 분양을 해서 좀 조합원들에게 이익이 되게끔 해달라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런데 현 시점에서 이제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10월 초쯤에 이제 시행될 예정으로 본다고 하면 지금 시점에서 8월 말이니까 얼마나 서둘러서 할 수 있을지는 궁금한데, 특히 지금 조합장 해임건에 대해서 서로가 다투고 있어요. 법률적으로 효력이 있냐 없냐에 대해서 서로 소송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좀 이게 질질 좀 끌게 되면 조합 사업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사업성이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고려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전에 3구역 4월 며칠이죠? 4월 며칠 날 그 했던 총회를 제가 동영상도 한번 분석을 해드렸어요.
유튜브 보면 있습니다. 흑석 3구역 치시면 4월 달에 이 사업 뭐죠? 이 총회에 대해서 제가 이 내용을 분석을 해드렸어요. 그때 보시면 제가 그때도 언급을 했지만 정비 사업비가 547억이 증가를 했어요. 근데 이 금액을 낮추기 위해서 GS 사업자가 150억을 공사비를 깎아줬어요. 근데 저는 이게 좀 의문이다라고 하죠. 아니, 이익이 155억 이상이 나지 않는 한 어떻게 GS에서 이거를 이렇게 조합원한테 조합이 부담해야 될 돈을 깎아줄 수 있다는지, 그것도 1, 2억도 아니고 155억, 두 개 합치면 거의 700억이에요. 700억. 그리고 아무래도 또 여기에 이거 말고도 숨겨진 사업이라는 게 있지 않을까. 그게 걱정돼서 3구역 같은 경우는 그런 게 확실하게 될 때, 사업성이 확실하게 될 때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 비례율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700억 정도 아니면 500, 액면가 그대로 550억 정도를 일반 분양가를 통해서 올리려고 하면 일반 분양가가 376개예요. 376개. 여기 보면은 제가 정리를 했는데 376개예요. 여기 일반 분양이. 그러면 547억 요거를 올리려고 하면은 1억 4,500만원씩 일반 분양가를 올려야 돼요. 그러면 3구역에 지금 25평이 얼마냐면 5억 8천인가 돼요. 보이시죠? 이 3구역이 일반 분양가가 5억 8,800이니까 5억 9천, 6억으로 볼게요. 6억. 6억에다가 1억 5천, 1억 4,500이니까 1억 5천을 올리면 7억 5천 정도로 일반 분양가를 올려야 돼요. 그리고 34평이 7억 5천, 7억 4,500이니까 7억 5천을 잡고 1억 5천 올리면 9억이에요. 자, 34평은 9억, 그 다음에 25평은 7억 5천, 7억 5천, 9억, 그 다음에 40평대는 11억 5천, 10억 정도 되니까 일반 분양가가요. 이렇게 가격을 올려서 분양을 성공적으로 맞춰야만 조합원에게 이제 큰 경제적으로 부담이 안 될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제 이 금액이 그 금액보다 밑돌거나 향후에 예상치 못한 사업비가 또 터졌다. 그러면 그때는 조합원들이 추가 분담금을 걱정을 하셔야죠. 그래서 지금 조합 임원을 제가 만날 수 있는 뭐 그런 게 그런 지위에 있지 않기 때문에 막연하게 제가 소스를 쓰고 있는데, 그러니까 제 말은 다 믿지 마세요. 그냥 참고만 하시고, 아무래도 이제 그 조합 임원들의 생각은 뭐냐면 뭐 조합원한테 원성을 안 들으려면 일반 분양가를 최대한 많이 올려서 수익을 내게끔 하겠다고 하는 거죠. 그 뒤에 숨겨진 사업비가 있다고 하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래서 25평 같은 경우는 7억 5천, 34평 같은 경우는 9억, 40평대 같은 경우는 11억 5천 이렇게 분양을 이상으로 해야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해서 선분양으로 후분양을 선분양 해가지고 주택보증공사에서 사업비를 못 받게 되면 굉장히 좀 조합원에게 예측하지 못한 손해가 생길 수 있다. 그러니까 추가 분담금이 생길 수 있다라는 문제가 좀 대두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향후에 후분양을 굳이 고집을 해가지고 나중에 가격도 높지 않는 상태에서 땅값하고 건축비잖아요. 그 가격도 높지 않는 상태에서 금융비용, 이자만 발생을 했다. 그러면 이제 사업성이 굉장히 급속하게 안 좋아질 수도 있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지금 1조합원들 3구역에 거래되는 게 조합원께 대충 피가 5억 전후에서 5억대 중반 같아요. 25평은 5억 전후, 그 다음에 34평은 뭐 5억대 초반, 중반 이렇게 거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사업이 원활하지 못해서 조합원들의 추가 분담금이 이렇게 나가야 된다. 지금 547억으로 했지만 예컨대 사업비가 늘어나서 700억 정도를 부담을 해야 된다 그러면 1억 8천 정도 증가돼 버려요. 그러면 현재 형성되고 있는 피에서 그 정도 가격은 다운이 돼야 돼요. 또 다시. 그렇지 않으면 큰 메리트가 없거든요. 자, 일반 분양은 7억 5천, 25평은 7억 5천, 34평은 9억, 그 다음에 40평은 11억 5천. 일반 분양가 이렇게 하면은 분양은 제가 봤을 때 걱정은 안 될 것 같아요. 현재 조합원 프리미엄으로 계산해 보면 34평 같은 25평은 대충 한 10억 전후거든요. 그러니까 10억 전후인데 일반 분양을 7억 5천이라고 하면 2억 5천 정도, 2억 정도 먹을 수 있는 게 있죠. 왜냐하면 조합은 옵션을 다 해주기 때문에 확장. 근데 일반 분양을 안 해주기 때문에 확장하던 옵션 공사해서 대충 25평을 8억으로 볼게요. 일반 분양을 이대로 한다고 하면. 그 다음에 30평대는 지금 얼마가 되냐면 한 12억 정도 돼요. 근데 이건 지금 9억이니까 역시 한 3억 정도 갭이 발생하죠. 그러면 9억 5천, 한 2억 5천 정도. 일반 분양 당첨된 사람들도 이거는 먹을 게 있어야 되죠. 만약에 먹을 게 없다라면 굳이 일반 분양 거 살 필요 없어요. 나중에 입주하고 나서 조합원 거 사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지금 보니까 3구역이 좀 염려스러운 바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잘 풀어서 슬기롭게 조합원과 비대위, 뭐 저도 비대위 출신이기 때문에 뭐 사람들이 오해하는데 비대위가 굉장히 뭐 사업을 망치려고 하는 건데 그렇지 않아요. 저를 이제 지켜보신 분들 다 아시겠죠. 흑석 7구역 조합원님들도.
사업을 잘 되게 하기 위한 거예요. 조합을 쓸데없는 비용 줄이고 견제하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나중에 서로 자존심 싸움에서 물고 늘어질 게 아니라 서로 머리를 맞대서 사업은 어차피 진행됐으니까 이주비가 나가 있기 때문에 금융비용 발생하잖아요. 최대한 빨리 신속하게 진행을 하고 최적으로 이제 받을 수 있는 돈을 주택보증공사의 허그에 받고 선분양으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후분양을 해버리면 지금 조합원이 1000명에 1000명. 그 사업비가 어마어마하게 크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이자가 굉장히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신속하게 이주비가 지급이 되기 때문에 신속하게 진행을 하시고, 그 다음에 조합원이 좀 부담을 하더라도 최대한 주택보증공사로부터 선분양을 해서 최대한 가격을 올려서 받으시되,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25평이 7억 5천이 안 되고 30평이 9억이 안 되고 34평이 40평이 11억 5천이 안 돼도 그 이상이면 괜찮아요. 그 이상이면 좋은데 그 가격이 근처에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지금 옛날에 기대했던 거하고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이 금액보다 낮다 하더라도 저는 선분양으로 빨리 하셔서 조합원들이 조금씩 부담하면 될까요? 조합원은 그 대신 수가 많잖아요. 조합원 수가 1000명이 1000명, 1010개나 되니까 한 1000명 되니까 이거를 일반 분양 370개 6개하고 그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1000개로 하게 되면 분양가 부담이 좀 나가기 때문에 그런 선에서 3구역 조합원님들이 좀 현명하게 판단을 하셔서 그런 거를 결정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해서 좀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3구역 조합원님들께서 현명하게 잘 지혜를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3구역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분들이 계셔서 잠시 시간을 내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